이제 그렇게 타는 애들은 독일 항공모함이랑 시나노 이런 애들이 안 보이길 빌면서 타는 애들이 살짝 기도 메타 같은 느낌으로. <clears throat>
Kikeriki! Los geht's, wir machen das! Die schnappen wir uns!
몰타도 그래도 한 시대를 풍미하긴 했잖아. 자기 전성기가 있었잖아. 천적들만 안 만나면 그래도 아직까지 그렇게 나쁜 항모는 아닌 것 같은데. 초보자들이 타도 뭐 저점은 보장되고. 근데 <laughs> 문제는 천적들 만났을 때 진짜 너무 개같이 털려. 그게 제일 큰 문제야. 뭐 카가처럼 시타델 좀 안 털리는 항모였으면은 그래도 좀 이제 카가에서 좀 단련한 항모 뉴비들 입장에서 굉장히 탈만한 항모였을 텐데 지금은 그냥 측면 쏘면 시타가 터지니까. 미사일이요? 뭐 그렇긴 합니다. 하푼 쏴야죠 우리도. 옆 동네에서도 쏘는데 우리라도 안 쏠 이유가 없지. 이거 내가 보기에는 내가 구축함 역할이거든? 나도 안 해. 나도 꿀 빨 거야. 야, 근데 다마스커스 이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진짜 밋밋하다. 예, 보세요. 딸깍. 해봐. 이 이쁜 위장 보다가 기존 불프 위장 보면 아, 맛이 없어. 밋밋해. 야, 근데 스몰렌스크 1번 4번 포 360도 더 줬으면은 어땠을까? 내 생각엔 3번 포도 360 돌 것 같거든? 공간은 나오는데.
Oha, schau! Wir haben den Gegner gefunden.
잠깐만, 레이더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온 세상이 레이더다. 서탈린, 야, 저 12km 레이더 저기 다 갔네. 모노마흐만 저기 나와라.
아, 이거 내가 가야 돼? 디모인 니가 가주면 안 돼? 골십이요. 어떤 플레이를 원하는지 알아야 저희가 추천을 쉽게 합니다. 어떤 플레이 스타일을 하고 싶고 아니면 어떤 플레이 스타일을 원하고, 그냥 다짜고짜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저희가 리스트가 너무 많아가지고. 잘 안 죽는? 잘 안 죽는 골십이 뭐 있을까? 발판은 뉴비가 못 구하잖아 이제. 걔는 이번에 강철로 풀리니까.
Gegnerisches Schlachtschiff entdeckt. Gegnerischer Kreuzer entdeckt.
아이!
Jetzt ist alles gut.
불 끄지 말아주세요. 스몰렌스크도 먹고 살아야지. 달려가다가 죽는 거면은 잘 안 죽는 걸 추천해도 그게 쉽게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건 이제 골십보다는 플레이 스타일을 재고해봐야 돼요.
Nebelwerfer läuft.
감히 측장을 깐데 스팟 해줘.
Wir brauchen eure Geschütze. Ganz schön nebelig da draußen.
아, 금방 사라지네 이거. 여기서 들어오진 않겠지? 쟤?
Gebt mir Feuerunterstützung.
130mm 철갑탄 더 가자. 사츠마가 철갑탄 진짜 맛돌이긴 한데. 불 하나만, 화자 하나만 줘.
야, 나 암살당할 뻔했는데? 어뢰 맛있게 맞아줘라. 저걸 안 맞아? 나폴리 미친 사기배 너프 좀. 아, 약관 필요해요? 돈 그거 할 때? 그건 몰랐네. 어뢰 날아오진 않겠지?
Ganz schön nebelig da draußen.
이거 못 참지, 못 참지. 근데 우리 팀이 D 힘싸움은 너무 개같이 멸망했네. 불 꺼지자마자 바로 재보급. 지금 참아. 지금은 쏘면 안 돼.
화재 하나만. 화재 하나만! 나폴리야 미안한데 점령은 안 된다. 으. 어디서 점령을 하려고 내가 눈 뜨고 있는데. 대충 그 큰 거. 어림도 없죠. 야, 견제 수단 없는 스몰은 아직 그냥 미쳤어. 어! 블라샷을 쏴? 근데 얘네가 너무 도망가네. 스팟 해줘. 해줘. 사츠마야 너 쏘고 싶잖아.
Ganz schön nebelig da draußen.
수리반 돌리고. 이거 내가 살짝 나가서 스팟 하면은 사츠마가 다른 거 쏠 거야.
Wir schaffen das.
야, 나폴리 결국 포기했네. 살짝 보여주고. 좀 위험했다 방금 거. 조지아 블랙이요? 아니요. 리스트는 다 공개가 됐는데.
Da drüben! Gegnerisches Schlachtschiff entdeckt. Aal unterwegs.
오오오! 아!
Oh oh, Hauptturm erwischt.
야, 나 치명적 손상 당하는 거 처음인가? 뭘 할 수 있는데 니가.
아, 주포 뭐 시그마가 2.1? 어쩔. <laughs> 야, 지금 얘네 유효타 0인데? 야, 계열받겠다. 어! 마지막에 이런 건 줘야지. 상부상 줘야지.
Juhu! Gewonnen! And in German we say auf Wiedersehen!
이렇게 되면 이제 스몰렌스크에 대한 좀 그 호감도가 살짝 내려가요. 방금 내가 다 올려놨던 호감도. 뭐야, 이쪽 라인 다 터졌잖아. 아유, 반갑습니다. 맛있죠?